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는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아멘. 10월의 첫날입니다. 이번 한 달도 매일 새벽마다 우리 하나님께서 큰 은혜와 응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종종 예배를 주일 한 시간의 행사로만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주일 한 시간, 주일 하루만 이 예배당 안에서 머물면서 드리는 기도만이, 드리는 예배만이 예배의 전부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우리의 모든 순간을 원하십니다. 어느 특정한 시간, 어느 특정한 날, 그 날만, 그 시간만이 아니라 우리의 전 삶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가정에서, 직장에서, 일상의 작은 순간에서 드려지는 헌신과 순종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인 것입니다. 오늘 바울은 우리에게 너희 몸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렇게 권면합니다. 새벽에 드리는 우리의 기도가 단순한 하루의 시작이 아니라 오늘 하루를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겠다는 고백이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는 흔히 예배를 주일 한 시간 동안 드리는 행사로 여기곤 합니다. 찬양하고 기도하고. 근데 이제 찬양을 한다, 기도를 한다라는 표현보다는 찬양을 드리고 기도를 드리고 예배를 드리는 것이죠.
찬양을 드리고 기도를 드리고 설교를 듣는 것만으로 예배를 마쳤다고 여깁니다. 그러나 만일 예배가 그 시간에만 머물러 있다면 우리의 평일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는 상관이 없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오늘날 교회가 겪는 큰 위기 가운데 하나예요. 어떤 위기예요? 주일에만, 예배당에서만 예배를 드린다라고 생각하니까 교회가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뭐가 분리가 되는 거예요? 예배와 삶이 따로 분리가 되는 거죠. 바울은 그래서 로마서 12장 1절에서 이렇게 권면해요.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1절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여기서 몸은 단순한 육체가 아니라 우리의 전 존재, 우리의 전 삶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즉 주일뿐 아니라 매일의 삶이 하나님께 어떻게 해요? 드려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영적 예배예요. 영적이라는 말은 헬라어 로기코스에서 왔어요. 온당한, 합당한, 지성적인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신 은혜와 사랑에 비추어 볼 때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매우 합당한 일이죠. 매우 온전한 일이에요. 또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지성적으로 반응하는 것이 참된 예배의 뜻입니다. 삶의 예배는 단순히 주일의 자리가 아니라 일상의 모든 자리에서 드려지는 것입니다. 가정을 돌보는 일, 직장에서 성실히 일하는 모습, 또 교회에서 모든 성도들을 위해 함께 섬기는 것, 이웃을 위로하고 섬기는 모든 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산제사, 영적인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또한 영적 예배자는 세상의 가치관을 따르지 않죠. 바울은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어떻게 해요? 변화를 받아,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2절 말씀 보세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외형에 맞추는 삶이 아니라 속 사람이, 우리의 내면이 복음으로 변화되는 삶이에요. 그렇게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가 있는 거죠.
교회 안에서도 이 삶의 예배는 이어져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대로 서로를 섬기고 한 몸 된 공동체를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로마서 12장 3절부터는 이 각 지체된 우리들을 향해 권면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떤 이는 가르치고 어떤 이는 위로하며 어떤 이는 봉사합니다. 모두가 달라도 하나님은 그 헌신을 무엇으로 받으시는 거예요? 예배로 받으시는 거예요. 예전에, 꽤 오래전에 그 윤선 디자인의 그 윤선 그 실장님이 나오셔가지고 간증을 한 거를 아마 들으신 분들이 있을 텐데요. 우리 교회 로고도 그 윤선 그 실장님께서 이제 대표가 되셨죠. 그분이 이제 디자인을 해주신 건데요. 그분이 유명한 말을 하셨어요. 나는 디자인으로 예배드린다. 디자인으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귀한 은사, 귀한 사명, 귀한 달란트, 내가 디자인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을 예배한다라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어진 것들이 많이 있는 줄로 압니다. 그런데 각자에게 주어진 것들이 다 달라요. 그런데 그것들을 통해서 누구를 예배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죠. 오늘 이 새벽을 깨우며 드리는 우리의 기도가 단순히 하루의 시작이 되지 않고 오늘 하루를 산 제물로 드리겠다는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간절히 찾는 자에게 오늘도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 은혜가 우리의 삶 전체를 예배로 바꾸어 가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속한 가정과 또 직장과 또 교회에서 밤이나 낮이나 부르신 자리에서 오직 주님만을 예배하는 우리 수원화산의 모든 권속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삶이 곧 예배입니다. 이번 한 달도 우리가 매일 새벽마다 하루를 주님께 맡기며 삶의 예배자로 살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수원화산에 속한 모든 성도님들이 삶이 예배가 되게 하시고 예배가 삶이 되게 해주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거룩한 주님의 자녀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두 손 들어 기도할 때에 하늘문 활짝 여시고 필요한 모든 것들을 채워주시며 30배, 60배, 100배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해 주시옵소서. 이제 추석 명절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믿지 않는 우리 일가 친척 모든 분들을 기억해 주시고 꼭 예수님 안에서 하나 될 수 있도록 구원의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병사에 계신 분들, 연로하신 어르신들 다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 주님 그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이 시간 깨끗하게 치유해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민족이 우상을 버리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는 나라가 되게 해주시며 하루속히 폭음으로 38선이 무너지게 하시고 백두산부터 한라산까지 오직 예수님만 높이는 나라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